블랙핑크 노래 좋아해요. 응. 내가 좋아하는 게 아니라 우리 남편이 블랙핑크 노래에 환장합니다, 여러분들. 그래서 우리 남편이랑 아이돌 문제로 잠깐 싸웠었잖아. 둘 다 아이돌한테 관심이 없었는데 육아를 하다 보니까 우리, 우리 서로가 노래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분유를 만약에 막 백오십을 먹었다 그러면은 음악만 틀어주면은 이백, 이백오십 이렇게 먹거든요. 그래가지고 항상 이제 티비 같은 걸로 틀어놓으면 그 막 아이돌이 막 춤추고 막 그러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먹이면서 같이 그걸 보게 되는 거지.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별로 안 좋아하는 노래도 계속 들으면은 뭔가 재밌어 보이거든요. 그래서 그게 이제 빠지게 된 거야. 근데 우리 남편은 분명 아이돌한테 관심 없었는데 블랙핑크한테 환장하더라고요. 근데 거기서 만약 전체적으로 아 괜찮다 이러면 상관없었는데 딱 짚어가지고 <clears throat> 아 제니가 매력있게 생겼다, 제니가 이쁜 것 같다, 아우 제니가 괜찮네 이러면서 있잖아. 이렇게 딱 얘기를 하니까 뭔가 이제 그런 거 질투 같은 게 있잖아요. 어, 괜히 신경이 쓰여가지고 음, 음, 여러분들이 항상 나보고 막 블랙핑크 리사 닮았다 그랬으니까 어, 저거 리사라는 사람이 나랑 닮은 사람인데 저 사람이 훨씬 제일 이쁜 것 같고 춤도 제일 잘 추고 몸매도 제일 괜찮은 것 같고 와 저기서 내가 나오네 막 그랬거든요, 장난으로. 그랬더니 비웃던데. 근데 나도 좋아하는 아이돌이 생겼어요, 여러분들. 방탄소년단 거기에 있는 아이돌 세 명 좋아해요. 근데 이름이 누군지 모르겠네. 그리고 아이콘도 되게 매력적인 것 같아요. 내가 방탄소년단 좋아하는 아이돌을 내가 보여줄까요, 여러분들? 여기서 내가 누구 좋아하는지? 네. 근데 보니까 좋아하게 되던데요. 그냥 진짜 한순간에 빠순이로 변하게 되던데, 나이가 서른두 살이지만 뭐 나이가 뭐가 중요하겠습니까, 그쵸? 춤 잘 추고 잘생겼으면은, 응? 거기다 노래도 잘하고 그러면은 좋아할 수도 있지. 실제 사랑을 한다는 것도 아니고. 그리고 뷰. 여기서 이 오빠랑 이 오빠랑 그리고 이 오빠. 아 그리고 이 오빠. 아, 나 뭐 네 명이나 좋아하는 거야? 이 오빠, 이 오빠, 이 오빠, 이 오빠 이렇게 좋은 것 같아. 근데 이름은 모르겠어. 어, 이렇게 뷰, 어, 뷰, 진, 진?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진? 와, 어떻게 나보다 그 이름 잘 알아? 어, 진? 정국이? 아, 정국 옛날에 내 아는 북한 오빠 이름이 정국이었는데. 어, 이분이 뷰라는 거죠? 아, 이분이 되게 귀여운 것 같아요. 그리고 어, 그리고 여기도 방탄소년단에 나왔어. 이분, 이분도 같은 멤버인가? 어, 여기서 보면, 여기서 보면, 이분, 그리고 이분, 그리고 이분. 어쨌든 이렇게 좋아해. 어쨌든 그래요, 여러분들. 뾰뾰뾰 뾰뾰. 요 사람, 요거는 이 사람 이름은 뭐예요? 아이콘 바비. 어, 바비네? 바비, 바비 매력적이야. 바비. 그렇지. 내가 아이콘 중에 좋아하는 게 바비. 어, 이 사람. 이 사람 매력적이야. 응. 바비. 바비가 나쁘지 않아. 나는 어, 저분들이 춤추고 노래할 때 사랑을 했다 이거 있잖아. 이렇게 나올 때마다 막 오빠 막 이러고. 근데 방탄소년단 나오면 와 진짜 너무 멋있는 거 아니야? 불타오르네 그거 있잖아요. 뮤직 보면은 이렇게, 이렇게 넘어온 다음에 넘어와가지고 이렇게 막 악수를 딱 하고 뭐 딱 눌렀는데 갑자기 불타오르네 하고 막 시, 그거, 어, 그거 대박인 거야. 아, 근데 나도 모르게 이렇게 또 이렇게 막 아이돌한테 막 관심도 없던 아이돌한테 막 우리 남편은 자꾸 오빠라고 부르지 말라 그러고 나이 차이가 몇인데 이러면서, 응? 여보, 여보는 오빠가 아니라 여보한테는 뭐 이모라고? 응, 이모라면서 막, 어? 어디 지금 오빠라고 부르냐면서 내 마음이지. 지는 막 그, 여러분들 불장난 있잖아. 불장난 춤 나오잖아. 막 이러면서 막 이렇게 막 따라하고 막, 막, 응? 막 이러면서 막 지는 춤까지 외웠으면서. 우리가 아이돌 때문에 이렇게 막 질투하고 싸우게 될 줄은 몰랐어요, 여러분들. 이게 사람 이름 모르는 거야. 나는 뷰, 뷰가 제일 좋아. 뷰, 뷰. 아, 발음이 안 돼. 근데 그 뭐지? 블랙핑크의 제니가 확실히 매력 있게 생겼더라고. 계속 보니까 사실 계속 빠져드는 것 같아. 뷰가 아니라 뷰, 비, 뷰. 음, 발음 안 돼, 그거. 뭐, 머리가 뭐, 붕딱인가? 갑자기 그, 뷰, 비, 뷰, 비. 아, 나 안 돼. 괜찮아. 근데 여러분들이 알아듣잖아.